왔어? 뭐. 잠깐 이리 와봐. 너도 누나가 무슨 말 할지 알고 있지? 학원은 어떻게 된 거야? 말 좀 해봐. 왜 대답이 없어? 누나 눈 봐. 너 지금 어디 있다 왔어? 학원? 공부하다 온 거 맞아? 땡땡이 친 거 아니고? 아니라고? 너 지금 누나한테 거짓말하는 거야? 똑바로 말 안 해? 내가 아까 학원에서 전화가 왔더라. 너 고등학생이야? 응? 지금 삼수하고 있는 거잖아. 그런데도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면 어떡해? 공부하면 당연히 힘들지. 그냥 학교 다닐 때도 힘들어서 재수했는데도 힘들어서 삼수까지 하고 있으면 더 힘든 게 맞지, 안 그래? 너 자꾸 이렇게 누나 실망시킬 거야? 맞아. 이제 누나가 부모님 대신이야. 됐다. 반성할 생각도 없어 보이는데. 방에 들어가. 방에 들어가서 지금이라도. 뭐? 넌 뭐라고 했어, 지금? 지금 누나 앞에서 라고 한 거야? 너 이리 와. 너 진짜 누나가 만만해? 말도 안 듣고 거짓말하고 이젠 욕까지 해? 방에 들어가. 들어가라고 했어! 누나 들어간다.
진정 좀 됐어? 너 울었어? 왜 또 울고 그래? 누나 마음 약해지게. 내가 뭘 얼마나 혼냈다고. 속상했어? 누나가 너무 심하게 혼낸 것 같아? 그랬어. 안 그래도 공부하는 거 힘들어 죽겠는데 누나가 거기서 뭐라 세우니까 그게 그렇게 서러웠어? 미안해. 그치만 너도 알잖아. 이제 누나가 부모님 대신이라는 거. 그래도 내 친동생이 아니어도 나는 항상 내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내 친동생이라고 어떨 땐 나이 차이 별로 안 나는 아들 같다고도 생각하고 그래서 그랬어. 네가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런 거야. 이런 말 하니까 더 서러워? 또 울라 그러네. 뚝, 뚝 해야지, 우리 애기. 아, 그렇게 서러워? 이리 와. 응. 누나가 이렇게 안아주잖아. 괜찮아, 괜찮아. 공부하는 게 그렇게 힘들었어? 그랬구나. 요즘 따라 생각도 많고. 집중도 잘 안 됐어? 그치, 그럴 때가 있지. 그래도 더 좋은 대학 가려고 또 공부하기로 한 거잖아. 그러니까 힘들 땐 누나한테 얘기하고 같이 스트레스도 풀고 그렇게 좀 해소하고 나서 다시 마음 다잡고 공부하고 그렇게 해보자. 응? 음. 누나가 미안해, 화내서. <laughs> 또 응? 아직도 속상해? 누나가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서 달래주고 있는데도? 아, 어떡하지? 우리 애기가 어떡하면 뚝 그치고 기분이 풀릴까? 응? 아, 잠깐만, 왜?